بابا عربي. 안녕하세요, 손이에요.
مرحبا، أنا شمس من كوريا. 시, 어, 손, كيف حالك؟
أنا بخير.
아, السلام عليكم.
وعليكم السلام.
صباح الخير.
أنا بخير.
لا، صباح الخير.
أنا
صباح الخير.
응, 뭐 몰라.
이, 이거는 아침 인사예요. 아침에 하는 인사. 아침에는 صباح الخير라고 하지. صباح الخير. 따라해 보세요.
صباح الخير.
그러면 대답은 이렇게 해요. صباح النور.
صباح النور.
صباح النور.
صباح النور.
كيف حالك جوا؟
أنا
بخير؟
بخير.
그러면 صباح الخير 해볼게요. صباح الخير.
صباح النور.
그렇지. 잘했어. 오늘은 우리가 약간 오늘부터 좀 어려운 발음을 배울 거예요. 진짜 한글에도 없고 영어에도 없는 처음, 처음 들어본 발음, 그걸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건데 이 모양의 글자는 어떻게 발음하죠, 주아?
써.
어떻게?
써.
써, 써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전에 sin 배웠죠. 싸, 싸. 그거보다 약간 발음이 굉장히 무거워요. 어, 어떻게 표현하지? 어떻게 할까?
써.
써. 그러니까 친구들한테 어떻게 발음해야 되는지 좀 알려줘. 어떻게 하면 돼? 무겁게 발음해?
써.
그게 다야?
응.
어. 써. 그러면 이거랑 비슷한 게 우리 그 전에 배웠던 거 이거잖아.
응.
이거는 어떻게 읽지?
싸.
이거는
써. 싸. 써. 싸. 써. 싸. 써. 싸. 써. 싸. 써. 싸.
써.
써.
싸, 써.
싸. 써.
그치? 이거는 무겁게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발, 이거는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자, 이거를 위에 그러면 어떻게 되지?
싸.
이거는?
써.
그치? 그게 달라요. 그 다음에 이거에 밑에 딱 그으면?
쓰.
위에 이렇게 하면?
수.
그치? 써, 시, 수.
써. 쓰. 수.
음. 아빠가 옛날에 어, 이집트에서 택시를 탔는데 나디아 시드라는 곳이 있었거든. 나디아 시드야. 써. 근데 내가 이 발음으로 했어. 나디아 시드. 그랬더니 택시 아저씨가 아, 못 알아듣겠대. 그래서 아빠가 아, 나디아 시드 하다가 아, 나디아 시드 그랬더니 알아듣더라고. 그래가지고 아저씨가 아, 나디아 시드 이런 발음이에요. 약간 나디아 써, 시드, 써. 알았지? 이 글자 이거 어떻게 읽어?
صقر.
صقر. صقر는 뭐예요?
이런 a falcon.
Falcon. 아, 약간 이거 독수리. 주아 독수리 본 적 있어?
본 적 있어? 어디서 봤어?
이집트.
이집트에서?
아저씨가 독수리를 내밀었어요.
응. 내밀었어요?
네.
어, 언제 봤지? 자, 그 독수리는 صقر예요. 요 صقر는 약하게 사끄르 이거 아니에요. 어떻게?
صقر.
صقر. 다시.
صقر.
그래, 그렇게 하면 돼요. 이 꺼랑 라는 우리 배웠죠? 꺼는 나중에 배울게요. 다시.
صقر.
그치. 요 صاد는 이 어떤 글자를 뒤에 이어 써줄 때 이거를 떼주게 안 떼주게?
네.
딱 떼줘. 왜냐면 이어 써주기 쉽게 하기 위해. 이어 써주는 거는 우리가 한번 글씨를 천천히 써보면서 같이 따라해보면 친구들이 쉽게 할 수 있어요. 그쵸? 중요한 건 이 발음이에요. 이 발음이 쉽지 않아요. 이 발음 다시 어떻게 한다고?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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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이거, 이, 이거는 싸.
써. 싸. 싸. 써. 싸. 써. 싸.
헷갈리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쉰, 써. 요 두 개를 이어 써볼까? 쉰, 써.
신. 써.
써. 그치? 자, 이 글자 써드를 쓸 때 아니면 너드 쓸 때 이 뒤에 요, 요 모양, 요 모양, 툭 튀어나온 요 모양은 꼭 있어야 돼요. 그리고 끝에는 이렇게 둥그렇게 씁니다. 그 다음에 다음 글자는 짠!
더.
이 글자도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는 쉽지 않겠지만 영상을 여러 번 보면서 발음을 연습해 줘야 돼요.
더.
이거 뭐야?
더.
너?
더.
진짜 처음 들어봤어요. 영어 English에 있어 이거?
한글에 있어? 없어. 이거 어떻게 발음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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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떻게? 더, 더, 더. 주아는 학교에서 아랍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를 하죠. 아랍 선생님이 이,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고 얘기해 줬어요?
더.
그냥 그렇게만 해줬어? 이렇게 설명 안 해줬어? 혀를 어떻게 해야 되고 뭐 이런 거 안 했어?
이렇게 혀를 이렇게 조금 물고
응. 물어. 조금 물어. 응. 그 다음에.
더. 그 다음에 이걸 같이 떼.
그 다음에? 응. 어, 떼.
이렇게 떠.
띄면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R 사운드를 해요.
떠! 이렇게? 아, 사운드래? 그러면 다시 어떻게?
더.
더. 아빠가 잘해? 아랍 선생님이 잘해?
아랍 선생님 잘해요.
ما اسم معلم. 선생님 이름 뭐야?
아흐메드,
아흐마드. 자, 아랍 선생님 할 때 주아가 뭐라고 했어요? 뭐라고 했어?
아흐메드, 아흐메드,
어떻게? 자, 이름이 아흐마드인데 한글로 하면 그런데 발음이 우리 그 전에 하 배웠죠? 아흐마드예요. 아흐마드. 다시.
아흐메드,
자, 하 발음 까먹지 마세요. 요렇게 생긴 글자 하, 이거 아흐마드.
아흐메드.
음, 아흐마드 선생님이 이 발음을 요렇게 가르쳐 줬대요. 혀를 물고 너.
더, 더,
네? 너. 저 우리 아까 배웠던 거 이거 어떻게 하지?
서,
그러니까 이 발음, 요 두 개 오늘 발음, 발음 배운 발음이 좀 약간 무거워요.
heavy,
약간 헤비해. 이거 어떻게 읽어?
서, 더, 서, 더, 서, 더,
이거? 자, 이거랑 어 이거랑 헷갈리면 안 돼요. 요것도 비슷한데 이거 어떻게 읽지?
자, 자, 제, 제,
이거 기억나세요? 어떻게? That, that. 이거는?
더,
자, 이거는 that 가볍게 that. 근데 이거는 the, the.
더,
맞아? 아, 이게 어렵다, 그치? 이거 double.
دب, دب, دب,
자, 이거 어떻게 읽어? double. 이거 하이에나인가 봐요. double, double.
دبع, دبع,
요 발음 우리가 나중에 배울 거예요. 링 발음. 자, the.
ض,
자, the에 위에 딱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지?
다,
밑에 이렇게 하면?
디, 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더, 디, 도,
the, the, do. 그치? the 이거랑 써 요거랑 that 요거 세 개. the
서, 자, 더, 서, 자.
다시 요 세 개를 이어서 볼게요.
자, 이 the, 이 the 뒤에는 꼭 붙여 쓰지 않고 띄어 써야 됩니다. 우리 친구들한테 인사하고 끝낼까? 응.
아, 안녕히 계세요. مع السلامة إلى اللقاء.
مع السلامة إلى اللقاء.
مع السلامة.